놀고먹기. 오늘 제가 지금 이렇게 아침 새벽부터 향하고 있는 건요, 스타벅스에 럭키백을 사러 가고 있습니다. 왠지 매년 치열했던 경쟁이 있었던 걸로 알고 있어서 get할 수 있을까 모르겠어요. 원래 저는 스타벅스 럭키백을 그렇게 get하는 것에 신경을 별로 쓰는 사람은 아니었는데, 제가 매년 그래도 luckybox 한두 개는 했었는데 올해 너무 정신없고 그러다 보니까 럭키박스를 하나도 못했어요. 지금 벌써 12일이나 지났는데, 근데 스타벅스 럭키백을 12일에 오늘 한다 그래서 지금 불이 나게 한번 구해보러 가고 있습니다. 그래도 1년에 한 번은 하고 싶잖아요? 네, 제가 그게 호갱인 거 분명히 알아요. 이거 재고떨인 것도 아는데 알면서도 하는 겁니다. 왜? 왠지 1년에 뭔가 기운을 점쳐보고 싶은 마음? 아무튼 그런 마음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이따가 스타벅스 lucky bag get하고서는 다시 한번 영상을 켜도록 할게요. 안녕! 세 번째로 도착했어요. 네, 붑이가 드디어 스타벅스 2021년 럭키백을 get해왔습니다. 이렇게 63,000원 들었고요. 그리고 본전 생각 안 나게 이렇게 <laughs> 무료 음료 쿠폰을 이렇게 넣어주셨는데요. 아마 텀블러 쿠폰이랑 비슷한 쿠폰인 것 같아요. 대부분의 음료가 다 가능한 것 같은 그런 음료 쿠폰을 3장이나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정말 정말 중요한 거? 이걸 오픈해 봐야겠는데요. 진짜 제가 아까 세 번째 도착해가지고 줄을 섰잖아요. 이게 그 매장에 8개밖에 안 들어왔대요. 그래서 제 뒤에 줄 서신 분들까지 아마 사가신 걸로 알고 있어요. 진짜 아까 줄 설 때만 해도 아 뭐야 너무 일찍 왔나 싶었는데요. 일찍 가길 잘한 것 같아요. 제가 받아올 때요. 고를 때 흔들어 보지 못하게 되어 있었고요. 그다음에 코로나 때문인지 몰라도 이 비닐을 개봉을 하면 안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정말로 하울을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하하하 그 매장에 8등 안에 들어서 get해온 럭키박스입니다. 이렇게 쓰여 있어요. 앞뒤로 이렇게 보냉백이 사용할 수 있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여기 뒤에 이렇게 럭키박스 2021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사실 저는 이 안에 내용물보다도 이 보냉백이 좀 마음에 들었어요. 아무튼 열어볼게요. 올해 한 해 운세가 어떻게 될지 한번 봅시다. 자, 과감하게 뜯어봅시다. 자, 본 럭키백은 지난 시즌 출시된 상품들과 신상품 한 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상품 구성이 랜덤으로 제작된 럭키백의 특성상 개봉 시 환불 및 교환이 불가합니다. 개봉 후 파손 불량 상품이 있는 경우 동일 상품으로만 교환이 가능하며 동일 상품이 없는 경우 유사 가격대의 코어 상품으로 교환 가능합니다. lucky bag 구매 시에 함께 제공되는 무료 음료 쿠폰 3매의 유효기간은 구입일로부터 4개월까지입니다. 가방 오염 시 세척은 피해주시고 마른 수건이나 부드러운 천으로 가볍게 두드려 닦아주시기 바랍니다. 가방에 습기가 있는 상태에서 사용 시 이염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주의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상 주의사항이었고요. 자, 지퍼를 열어봅시다. 되게 스무스하게 열린다. 이 지퍼 되게 되게 부드러운데? 아, 패딩 지퍼도 이렇게 만들어주면 안 되나? 패딩 지퍼 왜 매번 힘들지? 오. 자, 종이로 이렇게 써여있네요. 저 꽤나 견고하게 써여있네. 자, 뭐가 들어있을까요? 나 이거 스타벅스에서요. 작년 봄에 이거 보고 아, 사고 싶다 하고 그냥 지나간 거였어요. 오, 이건 내 취향이야. 이거 너무 좋아. 자, 이건 마음에 드는 겁니다. 아주. 다음에 뭘까요? 이것도 키링인데? 나쁘지 않은데 솔직히 저는 이 키링은 정말 보고 사고 싶었는데 그냥 지나갔던 거라 완전히 이건 완전 득템인 것 같던 것 같아요. 좋아, 좋아. 그 다음 중간, 아, 머그잔인가 보다 이거. 예쁜 거 들어있으면 좋겠다. 우와! 핑크다! 이것도 벚꽃이에요. 왜 벚꽃 상품 왜 이렇게 많이 들어있지? 벚꽃 상품? 오! 이런 거 되게 인기 많은 거 아닌가요? 벚꽃 상품? 없어서 못 팔던 걸로 알고 있는데 이런 것들은 다. 오, 웬일이야. 자, 이거 생긴 게 누가 봐도 텀블러인데? 나 완전 세 번째, 네 번째 나온 것도 텀블러도 벚꽃이에요. 이건 2019년도 거라고 쓰여 있는데요. 벚꽃 에디션 진짜 인기 많은 거 아닌가? 나 왜 다 벚꽃으로 나오지? 오, 신기방기. 그 다음에 근데 종이 진짜 많이 나온다. 뭐니? 아, 이거 그거다. 이거는 본품이에요. 이 보냉백이랑 같이 들어있는 세트 세트로 들어있는 피크닉 박스? 요거 이따가 한번 다시 열어보도록 할게요. 오호. 이거 마음에 들어서 산 거야. 이거랑 보냉백. 그 다음.
와! 이것도 새하얗고 너무 예쁘다. 나 운이 좋은가 봐요. 나 되게 운 좋은 것 같아. 이게 마지막인가 봐. 이것까지도 꽃인데? 플로라스. 나 근데 이렇게 텀블러 다 예쁜 걸로 들어있어요? 오. 아니, 어떤 사람들은 작년 하울을 한 거 보면 전반적으로 무슨 지역 이런 거라든지 좀 진짜 재고떨이 같은 느낌이 굉장히 강했는데 다른 분들의 하울이 궁금한데요? 일단 그 1000명 안에는 못 들었나 봐요. 1000명 안에 들어있는 그 쿠폰은 저는 못 받은 것 같아요. 근데 종이 진짜 많다. 아까 열어보다 말았던 요거? 요 도시락도 너무 귀엽고 예뻐서 이게 정말 탐이 났거든요. <laughs> 아, 진짜 별건 아닌데 또 이런 게 또 꼭 그렇게 땡기더라고요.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보통 이게 열고 닫는 게 힘든 애들이 꽤나 있잖아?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근데 열고 닫기가 너무 편해서 좋네요. 토끼는 이만큼 득템을 했습니다. 몇 개가 들어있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6개 들어있는 거 맞나? 원래? 맞을 거예요. 와, 근데 텀블러도 그렇고 전 되게 좋은 게 들어있었던 것 같아요. 저는 정말 마음에 드는 것들을 get한 걸로 봐서는 꽤나 운이 좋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laughs> 자, 오늘은 이렇게 여러분들과 스타벅스 2021년도 럭키백을 한번 오픈해 봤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다음에 또 봐요. 안녕.